이십 번에 이 번을 보면은 음, 우연히 맞춘 이상한 학생들이 있는데 네 개의 편지를, 아, 두 개의 편지를 어디에 넣는데요? 네 개의 우체통에 넣는데요. 그럼 우체통을 이렇게 그려볼게요. A, B, C, D. 그 편지를 넣는데 편지의 특징은 우체통에, 같은 우체통에 다 들어갈 수도 있는 거죠. 그렇죠? 이게 문제입니다. 이게. 여러분, 그 경우의 수를 세다 보면은 이런 게 문제예요. 이 A 자리에 올 수 있는 게 A 자리의 칸의 크기가 결정, 제가 뭐가 중요하다고 했어요? 문제를 읽을 때 칸의 크기가 중요하다고 했죠? 여기에 한 개가 들어와야 돼요. 두 개가 들어와야 돼요. 세 개가 들어와야 돼요. 두 개일 수도 있고 빵 개일 수도 있고 한 개일 수도 있죠. A라는 칸의 크기가 결정되어 있습니까? 안 되어 있습니까? 안 되어 있죠. 이럴 때 세 개가 까탈스럽다는 겁니다. 까탈스럽다. 그래서 여기 최초의 그림에 비어 있을 때 여기에 올 수 있는 게 A, B도 있지만 A, B가 다 올 수도 있죠. 안 올 수도 있죠. 그러니까 벌써 네 가지야. 그런데 또 뭐냐면은 여기에 아무것도 안 왔을 때는 여기에 A, B, A, B 안 오기가 가능하지만 여기에 A가 왔을 때는 여기에 나타날 수 있는 경우의 수가 또 달라져요. 그렇죠? 안 오거나 B가 오거나. 그러니까 이걸 곱하기 상태로 풀 수가 있다 없다? 없다입니다. 자, 결론적으로 칸의 크기가 정해지지 않았다면은 여기에 올 수 있는 경우의 수가 몇 가지인지를 세기가 까탈스럽다. 그럼 어떻게 하는데 이런 걱정하지 말고 그러면 안 한다고요. 그러면 그러면은 안 하는 겁니다. 자, 이때 이걸 깔끔하게 푸는 또 다른 방법이 있습니다. 봐요. 어차피 우리는 이 빈칸에 A와 B가 놓이는 방법의 수만 구하면 될 거예요. 그렇죠? 여태까지 풀었던 거는 주로 어떻게 했냐면은 각 칸에 올 수 있는 요소가 몇 가지인가를 따졌는데 거꾸로 가는 겁니다. 거꾸로. A를 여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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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 넣어가지고 만들어낼 수 있는 그림이 몇 종류 있습니까? 네 종류가 있습니다. A가 갈 수 있는 곳이 네 가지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럼 A가 여기 있든 여기 있든 여기 있든 여기 있든 상관없이 B가 갈 수 있는 곳은 몇 가지입니까? 네 가지. 그래서 사 곱하기 사가 나와야 됩니다. 이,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가 나오는 학생은 틀린 겁니다. 음. 자, 그러니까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은 머릿속에 뭘 기억해야 되죠?
어?
칸이 정해져 있죠.
어. 각 칸에 올 수 있는 요소의 수를 세는 게 편할 때도 있지만 각 요소가 갈 수 있는 위치의 수를 세는 게 더 편할 때도 있다. 뭐가 더 편하다고요? 뭘 기억해야 된다고요? 각 요소가 갈 수 있는 위치의 수. 이게 뭐냐면은 조금 전에 했던 여러분 십칠 번 문제에서 요거 다시 한번 잠깐만 리뷰를 해볼게요. 십칠 번 문제에서 커플석만 생각을 해볼게요. 커플석에 이렇게 커플석, 이렇게 커플석인데 A와 A가 부부고 B와 B가 부부인데 앞에 제가 풀 때는 어떻게 했냐면은 이 커플이 갈 수 있는 커플석 정한 다음에 그 자리에 앉는 방법에 쌤 지랄을 하면서 풀었죠. 지금 방법처럼 하면은 엄청 쉬워진다. 잘 봐요. 한, 둘, 셋, 네 칸이 있는데 최초의 A를 이용해서 지금 네 칸이 다 비어 있어요. A를 이용해서 만들 수 있는 그림 몇 가지 있을까요? 네 개. 사라고 쓰고 A가 어딘가에 갔다고 하자. 그럼 small a는 얘의 와이프이기 때문에 반드시 어디로 가야 된다? 그 옆으로 가야 되지. small a가 갈 수 있는 곳은 한 가지. 그럼 이제 두 칸이 남았어. large B가 갈 수 있는 곳은 몇 가지? 두 가지. B가 어디로 가든 small b가 갈 수 있는 곳은 어디? 한 가지. 이렇게 보면 훨씬 더 간단하다. 그래서 각 요소가 갈 수 있는 곳을 찾는다. 이렇게 풀면은 편한 경우가 있단데, 이거의 대표적인 문제가 뭐냐? 원순열이라고요. 원순열은 여러분들이 학교나 책에서 보는 것처럼 엔 마이너스 일 factorial 공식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게 아니고, 그게 아니고 이런 겁니다. 원순열이란 건 뭐냐면은 A, B, C, D 네 명을 가지고 원탁에 앉히는 방법의 수라고 했을 때 이게 원탁이라 그러면은 문제에서는 어떤 제약이 들어가냐면은 A, B, C, D라고 놓은 거나 A, B, C, D라고 놓은 거나 돌아가는 순서가 똑같으면 똑같은 걸로 보겠다는 겁니다. 이걸 따로 세지 않겠다는 겁니다. 그럼 이때 생기는 문제가 뭐냐면은 하나, 둘, 셋, 넷. 우리가 평소에 처음에 익숙했던 것처럼 이 칸에 올 수 있는 요소가 네 가지라고 하면은 문제가 생겨요. 왜 문제가 생겨요? 이 칸에 A가 왔을 때하고 A, B, C, D, 어, D가 왔을 때도 같은 걸로 봐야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를 네 가지라고 할 수가 있다, 없다? 없다입니다. 이게 문제. 그러면 어떻게 풀면 돼요? 그러면은 그렇게 안 풀면 되지. 이겁니다.
이 위치가 애매모호하란 말이야. 그치? 어, 그러다 보니까 조금 전에 우체통을 넣는 것처럼, 우체통에 편지를 넣는 것처럼 이 A라는 사람이 앉을 수 있는 자리, 정확히 얘기하면은 비어 있는데 A만 이 중에 써가지고 만들 수 있는 그림의 종류가 몇 가지겠냐 이거죠. 한 가지밖에 없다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A를 여기 놓은 그림이나 다른 데가 비어 있다면은 A가 여기에 있는 그림이나 돌리면 어때요? 똑같은 그림이잖아. 그러니까 A를 이용해서 만들 수 있는 그림이 한 가지구나 해놓고 A가 여기든 여기든 앉았다면 이제는 이 자리, 이 자리, 이 자리는 서로 달라요. 그죠? 왜? A의 오른쪽, A의 왼쪽, A의 맞으면 다르니까 B가 갈 수 있는 곳은 이제 몇 가지가 된다? 세 가지. 그래, B가 왔다면 C가 갈 수 있는 곳은 두 가지, D는 한 가지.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엔 마이너스 일 팩이 아니고 첫 번째 요소 하나만 갖다 넣었을 때 그릴 수 있는 그림이 몇 가지밖에 없다? 한 가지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변형을 시키면은 오, 삼 분만 더 들어주세요. 삼 분만, 삼 분만. 변형을 시키면은 쭉 다 해결된다. 문제 이십일 번. 여덟 놈을 앉혀야 되는데 최초의 A 하나만 가지고 이 그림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이 몇 가지냐면은 대칭성을 따지는 겁니다. 여기에 놓거나 여기에 놓거나 두 가지지, 그치? A로 만들 수 있는 그림은 두 가지인데 그러고 나면은 A가 들어가고 나면 B, C, D 이렇게 갔을 때 나머지 자리들이 다 자리가 구분이 된다, 안 된다? 된다. 그래서 B를 놓을 수 있는 곳이 일곱 가지, C는 여섯 가지 해서 그 뒤쪽은 뭐가 된다? 칠 팩이 되는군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이렇게 되는 겁니다. 최초의 대칭성만 따지면 돼요. 자, 근데 이걸 다시 한번 포인트는 이겁니다. 처음 A를 이용해서 만들 수 있는 자리가 그림이 몇 가지인 겁니다. 이걸 좀 어렵게 보면은 이십이 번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어렵게가 아니고 이거 너무 쉬운데.
저걸 이, 이 곱하는 거예요.
뭐가요? 최초의 A를 이용해서 만들 수 있는 그림은 여기에 있는 그림하고 이게 대칭이니까 여기에 있는 그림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되죠? 근데 이런 그림일 때도 칠, 육, 오, 사, 삼, 이, 일이 되고 이런 그림일 때도 칠, 육, 오, 사, 삼, 이, 일이 되는 겁니다. 한 놈이 앉기만 하면은 나머지 자리들은 이제 A에 가까운 곳이냐 먼 곳이냐가 다 구분되는 곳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이십이 번도 한번 볼게요. 이십이 번도 책에 보면은 뭐 이상하게 막 복잡하게 풀어놓는데 테이블이 둘, 셋, 넷, 다섯, 여섯 있는데, 자, 그림을 그려보세요. 부모, large A, large B, 애 새끼들 A, B, C, D 이렇게 했을 때 문제에서 보세요. 부모 사이에 한 자녀가 앉았거든요. 자, 제일 처음에 A를 이용해서 만들 수 있는 그림 몇 가지 있습니까? 그리고 여러분들이 실제로 이 그림에 이렇게 그리세요. 이렇게 그리고, 아, 이게 한 가지다. 그치? 근데 부모 사이에는 애 한 명이 앉아야 되니까 이 B가 앉을 수 있는 곳이 몇 군데 있어요? 여기 아니면 여기밖에 없어요. 그쵸? 그 B를 쓰면서 아, 두 가지구나 해두세요. 그럼 이제 이 자리들이 다 구분돼요, 안 돼요? 되죠. 네 명을 앉히는 방법은 얼마? 사 배. 이렇게 하면 끝난다고. 됐습니까? 그래서 원순열은 각 요소가 각각 갈 수 있는 자리가 몇 가지인가를 따져주면 되겠다 이겁니다.